넣고 플레이. 어?
그건 그 아이의 목소리로군.
누구야?
자넨 누구지? 왜 이 시간에 학교에 있나?
맥클입니까? 아저씨 맥클이에요? 언제부터 거기 있었던 거예요? 누구세요?
난 당직 선생이야. 왜 학교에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나가는 열쇠를 주마.
이 아저씨가 당직 선생이라고? 체육 선생입니까?
이걸 써라.
뭐라고? 뜬금없네 되게. 파란색 줬다!
조심해라. 밤에 학교는 위험해.
맥클이 같은데?
밤은 망령들이 눈을 뜨는 시간이니까.
센세? 그럼 선생님도 같이 나가요.
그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아, 얘도 유령인가 보다.
더 늦기 전에 여기서 도망쳐라.
그죠? 이제 문 뚫고 간다, 이 아저씨?
너도 이 학교에 영원히 갇힐 수 있으니까.
그러네. 학교에 영혼을 갇힌 사람이네. 문 뚫고 간다, 문 뚫고 간다, 문 뚫고 간다, 문 뚫고 간다, 뚫고 간다. 아니네, 미안하다. <laughs> 문 정상적으로 열고 가네요. 속눈썹 엄청 길어요. 겁나 잘생김. 겁나 약간 느끼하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 저걸? 그렇게 생겼어요. 무슨 소리냐 이거? 탈곡기 돌리는데요 누가? 누가 탈곡기 돌려요. 이 밤중에. 뭐한 짓이냐? 연두정전. 그치. 좋지. 연두정전 좋지. 됐고. 정원이 <laughs> 9명이 다 수용될 수 있게 아이들의 잠깐만요. 불편함이 없게 만들어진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3학년 6반을 아직 못 열었었고 컴퓨터실과 지구과학실을 아직 못 열었거든요. 경비 아저씨가 바로 앞에 있지 않겠지? 오케이! 애들 나왔으니까 경비 아저씨랑 더 이상 겁내지 않아도 됩니다!
아무것도 못 찾겠어. 게다가 이곳에 완전히 갇힌 것 같아.
아, 테이프 대감는 소리예요? 탈곡기인 줄.
언니도 그랬을까?
안녕. 아, 안녕.
내가 여기 들어온 이유 알아?
뭐야? 너 혼자만 하는 거 아니었어?
실은 우리 언니 때문이야.
소영이가 말했어. 소영이 아닌가?
나에 대한 소문 들었지?
걔 누구지?
나
아, 한 반에 오는 게 아니에요?
언니가 있었어.
아, 그렇겠지. 한 반에서 오는 게 아니니까. 그럴 수 있겠다.
언니는 2년 전에 이 학교에서 자살했어.
알고 있는 내용을 굉장히 천천히 아주 뜸들이며 얘기하네요.
뭔가 이유가 있을 텐데 아무도 알고 싶어 하지 않았어.
알고 싶어 하지 않았어.
자살한 이유가 뭔데? 아, 걘 지연이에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애들 이름을 잘 모르겠어. 막 소연이, 지현이 막 되게 이름이 비슷해.
친구 문제일 거야. 가끔 밤에 언니 방에서 싸우는 소리가 들렸어.
소영이 막. 싸우는 소리가 들렸다고?
몰래 들어보면 누군가와 통화하는 것 같았어.
야, 남자 문제인가? 남자 문제다 그거.
난 언니가 죽고 난 뒤 그 사람이 누군지 찾고 싶었지만
야, 아까 그 선생님. 아니, 아니 그래요. 걔는 섣부른 기대는 그거 예상하지 맙시다.
언니가 불쌍해. <laughs>
빨리 위로해.
분명 무슨 이유가 있을 텐데
주인공. 주인공 빨리 위로해줘. 빨리 위로해주라고.
아무도 모르고
경험담이라뇨? 무슨 소리죠? <laughs> 센세맨 이거 발매 못했음.
한을 풀어줄 수도 없어.
아니 뭐 생각하시는 남중. 빨리 위로를 하라니까? 아니 이 새끼가 왜 이렇게 멀뚱히 서있어?
이런 얘기 다른 사람한테 한 적은 거의 없는데.
꽂아놓은 보릿자루인가. 빨리 위로를 하라고. 막장 드라마 아닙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만 가자.
아니 이 새끼가 꽂아놓은 보릿자루도 아니고. 뭐야? 소용이 있으면 안 나오는 거 아니었어? 뭐야? 아니? 또 죽인다는 표정을 보는데요. <laughs> 아저씨 나 못 봤어요. <laughs> 진짜. 저도 바로 뛰어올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바로 안 뛰어오네요. 1학년 1반, 1반 돼 있고, 잠깐 1반 돼 있고 5반 돼 있고 있죠. 그럼 8반이, 자, 8반이 저쪽이거든요. 8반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일단 불 켜라 그러는 거 한번 다 켜봅시다. 일단은 다른 방 켜져 있으면 곤란한데. 파란색을 얻었어요. 파란색을 얻었으니까 그 위에 갈 수 있거든요. 수가, 아, 여기 아니다. 잠깐만. 위에 거기가 막다른 길이, 아, 열쇠였나? 잠깐, 막다른 길 파란색이었습니까? 나 기억이 안 나거든요. 막다른 게 뭐였는지. 알고 있어. 봤어 나도. 막다른 길이 파란색 열쇠 얻어서 가는 곳이었나? 헷갈리네. 아니 수영장. 아, 근데 수영장 가려면 맞아. 거기 가려면 뭐 필요했어. 뭐 필요하다 그랬으니까 여기서 뭐 얻어야 되는 거거든요. 일단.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일단 뭐 얻어야 돼. 일단 3학년 8반 가볼게요. 3학년 8반 가서 불 좀 켜고요. 불 좀 켜고. 아저씨 되게 여유로우시죠? 그 위에 매달려 있던 학생은 아까 걔인가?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카드키 아니에요? 그래요. 그럼 아니구만. 여기 불 안 켜져 있죠. 10반, 12반. 여기가 10반, 12반이거든요. 불 좀 켜놓읍시다. 저게 주의해야 될 곳이라 그랬는데 또 터지나 설마? 위에 있던 애는 이제 안 나오네. 그 귀신은. 아저씨 올라온다 이제. 슬금슬금. 아, 제가 이제 드디어 심심해졌나봐요. 11반. 11반. 다 켰는데. 다 켰거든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뭐지? 아무것도 안 되는데 뭐가 된다는 거였을까요? 다우징로드가 이거 뭐라 그러지 그거? 아이씨, 이상한 그 포스트 같은 게 뭐 있었는데 잠깐만요. 파란색으로 여기에 파란색으로 못 들어갔던 곳이 있던 것 같거든요. 여기 아니네. 파란색으로 못 들어가는 곳이 있었는데. 쪽지 한번 읽어볼까요? 하, 보자. 태극패는 했고 미궁이라는 건 굳이 필요하지 않은 것 같고 물리수업 이거 고유표 했고요. 없는데. 옥상 자물쇠를 아직 못 얻었어요. 제어? 아, 제어실에서 제어해야 돼요? 아저씨 절로 들어가 본다. 그럼 제어실은 제 1층에 있거든요. 아, 맞아. 제어실 매일 위에 있었구나. 잠깐만요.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저씨 어딨지? 아, 내가 1층에서 가야 되는데 괜히 위로 올랐잖아. 신강몽지? 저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쟤 불 껐다. 아저씨 이제 나온다. 오씨, 들켰다.
<laughs> 들켰어. 어디부터 시작이죠? 이렇게 되면? 아니 왜 이렇게 빨라 갑자기 이 아저씨가. 이 아저씨 이렇게 오지 않았는데 봤네 봤어. 아유 진짜. 월핵. 그리고 월핵이야. 바로 뒤에 있었어요? 아 그래요? 아니야. 근데 소리가 좀 이렇게 모르는데? 문을 뚫고 극딜을 해. 문을 열고 하든가. 여기 어디야? 여기다. 하, 겨우 왔네. 나 이거 편집 어떻게 하지? 편집할 걱정부터 되는. 여기는 불 켜도 괜찮으니까. 아무것도 없죠? 이거는 왜 안 돼? 중앙홀. 뭐야? 이거 하면 뭐가 되는 거지? 다 켰어요. 다 켰는데 아무것도 안 되던데 문제는. 아, 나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다. 이거 과부하를 시키란 얘기구나. 다른 데를 내가 켜버렸거든요, 문제는. 잠깐만요. 그리고 저 아저씨가 불을 껐을 거야, 하나를. 그거만 켜져 있어야 되죠. 여기만 끄면 돼요. 여기 불만 끄면 돼. 아, 맞다. 저것 때문에 어차피 꺼야 되는구나. 여기만 끄면 될 거예요. 됐어. 아니야? 뭐지? 그러고 나서 아까 그걸 해야 되나? 잠깐만요. 나 불을 다 켜놓은 상태일 텐데. 아씨, 진짜. 안 되네. 지하실 마지막에 가야 돼요? 근데 왜 안 되지? 이거 무슨 소리예요? 경비씨 저기 있다. 순서 안 맞아도 된다 그러던데? 모래 귀신 온다는 소리가 모래 귀신 오는 소리 아닌데? 이거 모래 귀신 소리 아닌데요? 위에 불 리셋된 것 같아요. 잠깐만요. 아씨, 진짜 리셋됐잖아.
피 좀 그만 깎아, 이 새끼야. 정말 이 새끼야 정말 짜증나게 하네. 경비 아저씨 어딨지? 아, 저게 진짜 팬티 보인다, 임마. 아, 좀. 속옷 보여, 임마. 아, 다시 아저씨 돌아왔어요. 진정할. 아, 야, 저. 안 꺼져? 꺼져, 임마. 아, 진짜 정말. 이쪽 유도할 수 있나, 저거? 됐다, 됐다. 아, 진짜. 야, 너 때문에 들키겠는데, 나? 아저씨 어딨지? 아, 저 너무 빠른데? 이상하게 해서 이랬던 거예요? 이 새끼 진짜. 아니, 이 여자가 정말. 잠깐만요. 아, 정말. 아, 이 여자가 정말. 순서대로요? 아까 순서 안 중요하다는 사람 누구예요? 나와봐봐요. 아까 순서 안 중요하다며, 이거. 순서 안 중요하다고 그랬잖아, 나한테. 아니, 왜? 아니, 이 여자가 정말. 야, 너 절로 안 가, 진짜. 순서 중요한 거 맞죠? 내가 순서 중요하다, 그거 순서를 처음에 내가, 왜, 이거 몇 마리야? 불 꺼졌다, 다행히. 내가 처음에 순서 안 중요해요? 그렇게 물어봤거든, 심지어. 잠깐만, 일단, 아이씨, 이 파란색 키 누를 시간이 안 되는데, 일단 이거를, 일단 이쪽을 간 다음에 가자. 1점에 간다 해서요. 아, 됐고요. 이쪽으로 간 다음에 갈 거야. 이쪽에 간 다음에 갈 거야. 이렇게 가면 간편한데. 이 아재가 나 인식하고 있으면 여기서 눈 뜨거든요. 딱 갔는데 진짜 아직까지 있는 거 아니겠지? 아까는 걸으라며 조금 중간에 한 번씩. 이랬다 저랬다 할 거예요, 진짜. 훈수 그만둬요, 그리고. 지금 순서 알았잖아. 순서 알려줬으면 됐지. 저 아저씨 저 버티고 서 있네. 나 못 봤나? 오나? 순서 알았으면 됐어. 아, 몰라. 짜증나게 하지 마요. <laughs> 진짜. 아까 훈수 누가 잘못 둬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 안 보여요? 훈수 좀 그만둬. 도망가는 거 가지고 훈수를 둬요. 도망 잘 왔잖아. 별걸 다 훈수를 둬 정말.
지금 훈수 둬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안 보여요? 아까 순서대로 하는 거 원래대로 그냥 했으면 놔뒀으면 되는데. 잠깐 기다려봐요. 지금 안 보여요? 수위가 눈앞에 있잖아요. 눈앞에 있는데 블루키를 어떻게 써요? 아 진짜 이분들이 정말 시어머니들이 정말 좀 상황을 보면서 해줘봐요. 봐. 아, 수위 아저씨 여기까지 오는 것 같은데 문제는. 잠깐만요. 이거 이 수위 아저씨가 밑으로 갔었거든요. 밑으로 갔으니까 여기 있어보자. 1층이 안 2층이잖아요? 2층인가 여기? 아, 내려가면 돼? 아, 미안해. 아씨, 근데 저 아저씨 내려가는데 나 늦었어. 어떡하지? 나 늦었어. 잠깐만. <laughs> 아저씨가 돌 때 눈앞에 있었어. 아직 없어. 초기화 되는데? 저 끝에 가면 근데 뭐가 있는데? 삥 둘러가지고 1층으로 가면 된다? 아까 파란색을 얻었을 때 알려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직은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난 이쪽 문이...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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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설마. 오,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설마 여기 들어와 보지 않게 못 봤거든요, 얘 나. 2층을 가야 되잖아, 어차피. 아까 그러면 그 아저씨가 내려갈 때 나도 이쪽을 와가지고 2층을 그냥 돌아다녔으면 되는 거잖아요. 아, 정말. 물론 이쪽이 쇼컷인 건, 이게 쇼컷 같은 느낌인 건 알겠는데. 됐어요. 말하지 마요. <laughs> 정말. 훈수 두지 마, 이제. 훈수 그만둬요. 나중에 막히면 둬요. 그냥 따돌리면서 차라리 그냥 불 켜고 다니는 게 더 빨랐겠다. 저게 초회차라서 지금 되게 많이 복잡하거든요. 초회차 하면서 이 게임 되게 힘들게 하셨지 않았습니까? 근데 잘못된 훈수에, 지금 당장 필요치 않은 훈수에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힌트 주는 건 좋은데 지금 당장 필요한 거 아니면 주지 마요. 지금 당장 엄청나게 급한 힌트 아니었잖아. 어려워요, 어려워. 쉽지 않아. 힌트를 좀 애매하게 줘요. 힌트를 약간 연상식으로 주는지라 좀 어렵기도 하고 돌아다니기가 힘들잖아요, 기본적으로. 이 게임 자체가. 1, 5반. 1반 저기 아니니? 잠 1반, 아이 진짜. 1반 가려면 이 아저씨 타게 해야 돼, 어떻게든. 나를 밀다 그래. 계속. 트위치 뭐라고? <laughs> 이게 1반이죠. 이게 1반이거든요. 1반이고 저 아저씨 올라갈 거예요. 1반 맞나? 확인 좀 해보자. 1반 맞죠? 1반, 5반. 아저씨가 내려와도 시간이 좀 걸리니까 조금 그냥 당당하게 갑시다. 당당하게. 잠깐만, 4반이고 5반. 5반? 8반. 여기가 6반. 저희가 7반이거든요. 아저씨 움직이는 거 왜 안 걸릴 것 같지? 아까 뭐 쪽지 붙어 있는 거 있었는데 여기에. 뛰어다니다가 아까 이쪽에 뭐 이상한 거 있고 쪽지 붙어 있는 거 있었거든요. 없어 그게. 8반? 잠깐만. 쟤 8반 왜 들어가 봐. 야! 쟤 8반 왜 들어가요? 아니 미친 자가. 아니 위생장갑. 8반 가야 되죠. 8반. 저 아저씨가 저러고 있을 때는 조금 움직여도 되거든요. 저기 있을 때. 8반 갑시다. 8반. 아, 루머예요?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있을 수도 있지. 그죠? 어. 똥냄새 나는 사람을 누가 좋아합니까? 여자든 남자든. 누구든 다 싫어할 거죠. 자, 8반에 켜고. 8반에 켜고 시간 좀 걸리게 문 좀 달아놓고요. 자, 11반 가면 돼요. 저쪽 돌아가야 되지? 아, 젠장. 10반, 10반, 11반이 아니야. 10반. 10반. 그죠? 12반.
제발 제발. 아저씨 끄기 시작하면 장난 없는데. 아씨, 알았어, 알았어, 알았으니까. 공기차 중앙체시 홀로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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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순서대로 하는 거 맞구나. 신관 옥상이면 아까 그 수영장 있는 것 같거든요. 오케이, 드디어. 설마 저 아저씨가 가져가진 않겠지, 저걸. 오케이. 아저씨가 인식은 하네. Danger tape? Danger tape가 뭐예요? Danger tape가 뭐지? 쟤 절로 간다. Thank you. 단 거. <laughs> 단 거. <laughs> 단 거 먹고 싶다. 나 집에 초콜릿 케이크 있는데 살 빼야 되는데 이 시간에 먹으면 완전 난리 나는데. 이 아저씨가 절로 일단 2층이 지금 그게 열렸으니까 2층으로 올라갑시다. 일단 2층으로 올라가고 2층에서 만약에 걸리면 이쪽으로 옵시다. 이게 옥상을 갈 수 있는 거니까 아까 거기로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얘가 아직까지 오기 전인 것 같아요. 살살 갑시다 여기는. 초콜릿집 있어요? 아, 그래서 살 빼야 돼요. <laughs> 뭐 사주시면 먹긴 하겠지만 살 빼야 돼요. 살이 요즘 너무 쪄가지고. 여기네요. 아, 근데 잠깐만요. 여기에 뭐 가지고 와야 된다 그랬었는데. 큰일 났다. 여기 뭐 가지고 와야 된다 그랬는데. 그냥 왔겠어. 그죠? 사도 뭐 줄실 방법이 없죠. 그쵸? 물이 있구만. 어디 한번 수영 한번 해볼까나. 손톱이 엄청 긴데요. 손톱 좀 깎아드릴. 좀 이따 올게요. 여기 내가 이거를 이제 가지러 가면 돼요? 아, 여기에 내가 이거를 언뜻 다른 분이 하시는 걸 봤는데 dowsing rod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러면 일단 가보지 않은 곳을 가볼게요. 지금 2층에 지구과학실이랑 컴퓨터실 여기에 지금 내가 수위가 있어서 못 갔던 곳이거든요. 이거 파란색 문일 거예요. 이거 가볼게요. 일단 뛰어도 될 것 같다. 여기 지금 아저씨 없다. 맞아. 여기 한 번도 안 가봤어. 아, 오케이. 거기구나. 맵을 은근히 알기가 힘들어요. 창문 없죠. 됐어. 여기 그거 말린 곳이랑 비슷하다.
이거 뭐야? 이게 추를 내가 다 구급상자. 추를 내가 다 모아야 되는 것 같은데 추를 다 안 모았거든요. 문제는. 저것도 그냥 부가적인 요소려나? 컴퓨터실 나 왜 안 갔지? 아, 빨간색 없었을 때 봤었나? 그럼 가볼게요. 여기도 다 막혔죠? 이렇게 막히면, 아, 이쪽에 창문이 있으니까 상관없겠구나. 어? 컴퓨터 하나가 돼. 이야! 이게 언제적, 아, CD가 들어가는구나. 와, 이거 진짜 언제적, 뭐야? 뭐가 프린트 되는데? 문서가 출력이 됐어요. 뭐야? CD에 담겨있던 내용. 아, CD의 내용을 복사를, 아, 그거 프린트를 한 거구나. 하지만 후일 누군가 이 학교의 숨겨진 비밀에 접근하게 된다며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이 도움이 되리라는 생각으로 글을 남긴다. 동양학의 지식... <sighs> 그래, 혹자는 혹세무민이라는 허황된 글을 알겠고요. 연두고교의 교편을 잡은 지도 6년이 흘렀다. 짧은 기간 동안 나는 평생 잊기 힘든 경험을 했다. 난 심상치 않은 기운을 느꼈고 잘못된 자리에 지어졌다. 아, 음양과 조화와 지세의 흐름이 가는 곳이라고 하고요. 맥이 엉키고 기운이 뒤틀려버렸다. 그래, 됐고요. 그래요. 비어 잠시 번민하게 이런 빈번하게 한 초자연적 현상을 연구하던 나는 학교에 뭉쳐있는 강한 기가 연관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결계가 문제였다. 복숭아나무로 만들어진 부적들이 결계를 이루게 되자 맥의 기운뿐 아니라 죽은 자들의 영혼 또한 갇혀 성불하지 못하고 산자의 기운마저 흡수하고 있었던 것이다. 현계와 명계가 접점이 되어 있었고, 그래요. 생자의 육체에 죽은 사람을 되살릴 줄 일단 모르는 생각이 들었다. 뭐? 불현듯 떠오른 발상이지만 나는 곧 그것에 사로잡혀버렸다. 그 가설을 검증하고 싶은 욕구에 전전긍긍하고 있을 무렵 그 아이가 나를 찾아왔다. 의식을 진행하기 위한 방법은 다음과 같다. 혼백이 아직 분리되지 않은 망령만이 부활할 수 있고 결계를 형성하고 있는 부적을 찾아내 그것으로 진의 핵심을 누르는 궤를 상쇄하는 것이 첫 단계다. 오행상극의 순서에 따라 진행되어야 하며 이거는 영의 기운이 강해 보름의 밤중에도 끝나야 한다. 아, 이게 아무도 얻지 못했다는 그 문서군요. 헐, 잠깐만. 태극과 오행의 힘을 담은 결계라면 잠시나마 영에 대한 완벽한 제압이 가능할 것이다. 그것만이 희망이니라. 아, 망령이 강력하게 요구하는 육체가 있긴 했지만, 잠깐만. 이렇게 되면 야, 야, 다 뽑지 않았냐? 다 안 뽑았어? 다 뽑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그러니까 학교에서 지금 죽은 자를 살리는 의식을 한 모양인데 상쇄시켜야 된다 그랬거든요. 지금 그 방어를 상쇄시켜야 된다는데 지금 주인공이 하고 있는 거잖아, 이거 지금. 아, CD 다시. 그러게 CD 끝났네요. CD가 여기에서 필요했군요. 지금 되는 게 단 하나도 없는데. 지구 과학실 다시 가봐요. 잠깐만요. 지구 과학실 아무도 없던데. 나 못 발견했나? 그리고 아까 참 시계 밑에 얘기하셨는데. 아, 진짜. 기억이 안 나, 잘. <laughs> 바본가 봐. 아까 시계 밑에 문서라 분명 얘기했거든요, 누군가가. 세계시에 대해 19세기 말 워싱턴의 국제회의에서 영국의 그리니치를 지나는 좌우선을 본초 좌우선으로 정해놓았다. 그리니치를 지나는 본초 좌우선을 기준으로 동쪽, 서쪽 방향으로 15도씩 이동할 때마다 1시간씩 가감함으로써 표준시를 정하게 되었다. 그리니치 0. 예를 들어 그리니치가 2시일 때 워싱턴은 오후 11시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북경은 10시가 된다. 그리니치가 12시면 워싱턴은 9시가 되고 그런 형식으로 되는 거죠. <laughs> 잠깐만요. 10시에서 더 이상 움직이지 않거든요. 10시에서 움직이질 않는데, 아씨, 아, 키가 헷갈려. 잠깐만, 10시에서 움직이질 않는데, 그러니까 지금 하나도 모르겠는데, 그리니치가 10시라는 건 알겠어. 그리니치가 10시면 얘들 잠깐만요. 그럼 워싱턴은 아, 잠깐만. 아, 다른 시계도 있어요. 아, 정말? 그리니치 10시. 잠깐만. 그러면 각 방에 시계가 있나 본데. 잠깐만요. 요 각 방에 있는 것 같은데 딱 4개거든요. 맞는가 봐. 여기 맞나 봐요. 이게 북경인가? 아, 그렇겠지. 이게 북경이겠죠? 북경. 북경은 12시. 쟤 다 나온 거 아니었습니까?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너 다 안 나왔어? 야, 움직이는 건 제가 움직이는 소리는 여기서 들리는 이유가 뭡니까? 응?